외래 오시는 날이었거든요. 회장님이 닥터백 오늘 꼭 만나야 한다 그러셔서 왔는데.
저 이 근처에 이 한우 소고기 아주 맛있게 하는 집이 있어. 나랑 가자.
아, 어떡하죠, 회장님? 제가 밖에 나가서 식사할 시간은 안 돼서요.
밥 먹을 새도 없이 일만 하나? 그럼 이 늙은이 갈게.
그럼 차 한 잔 하시겠어요?
어? 오랜만에 한우 2 플러스 먹고 원기 회복전 하나 했더니 다 핑계지. 시간이 없긴 왜 없어. 응? 회장님 손주 며느리감 잘못 찍으신 것 같은데. 어머나, 설렁탕 변호사 아니세요? 아유, 오며 가며 슬쩍슬쩍 봐서 기억 못하나 보다. 나 남 회장님 주치 간호사예요.
아, 예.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아, 근데 여긴 어쩐 일로 혹시 닥터백 만나러 오셨나?
예?
아, 안에 지금 회장님 계시거든요.
아, 예.
아버지 일은 미안하게 됐다.
아니에요. 회장님이 사과하실 일 아닙니다.
네 아버지의 일자리는 내가 따로 알아볼 테니까.
그러지 않으셔도 돼요. 엄마랑 가게 알아보고 계신 것 같았어요.
아니, 가게?
수술 자리 잘 아물었죠? 별 이상 없으신 거죠?
아, 네가 말을 돌리니까 나도 말 좀 돌리자. 우리 태영이 말이야. 걔가 이 겉만 번지르르한데 마음속은 깊어요.
죄송한 말씀인데요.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
우리 태영이가 눈에 안 차냐? 내 태영이 애비를 먼저 보내고 태영이를 반듯하게 키운다고 안 해본 일이 없어. 다른 건 몰라도 그놈아가 술하고 여자는 멀리 할 거야. 멀리 하는 것보다도 무서워해야 한다고 내가 가르쳤어. 살면서 별일은 없을 거다. 네가 우리 태영이하고 결혼만 하면은 내 평생 네 편 대줄게.
만나던 여자가 있었던 걸로 알아요.
아이, 여자?
자세한 건 직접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